빛이 밝아지는지 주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됐다.
자, 빛의 밝기가 변화되는지 안 되는지 확실하게 눈으로 봐주세요.
안 되너? 아, 이게 안 된다고? 이게 뜨겁냐?
네, 잘못 연결하면 작살나고.
오, 된다. 어떻게 됐냐?
LED 가운데
내가
이 플러스 사는 그 가운데
ES GS
마이너스 선은 GND
잘 되나요? 네?
어, 된다, 어, 된다. 뭐야, 더 보여줄게.
220년에 누가 이렇게 만들어?
뭐 붙었어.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는 뭐 이게 이딴 거 만드는
아, 태형, 너가 회로가 잘못됐어.
저거인가 보네. 귀엽다.
가운데로 들어가요.
마이너스
너가 하나, 나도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연결 마이너스
가운데가
가운데 전원을 연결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그림이야.
일단 LED 켜는 거 하나 봤어.
성공했어요?
네.
네?
네.
성공했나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요거? 요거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를 봐주세요. 여기 그림을 잘 보시면, 아, 주목, 주목.
그냥 LED.
이거 보면 지금 발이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죠, 지금.
네. 네.
그지? 그럼 플러스 전원에서 왔지?
네.
그러면 전원에 플러스에서 온 거는 플러스에다 그대로 이렇게 연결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나가는 건 LED에 플러스로 연결하면 되죠. 문제는 여기죠. 그지? 이걸 앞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 이 뒤로 이렇게 연결을 해도 돼요. 이해되시나요? 네. 자, 지금 앞쪽에다 연결했던 사람은 반대로 바꿔보고, 뒤에다 연결했던 사람은 다시 앞쪽에다 바꿔봐 주세요. 자, 수정 한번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아,
음.
이거
예, 잘못하면 터져요. 바꿔서 할 때. 예.
플러스에다가
저항을 중간쯤에다 놓고 하는 걸 추천합니다. LED 가지고 하라고, 그거 말고.
지금이랑
네.
LED.
나는 가운데 있다는 건 앞에다가 하지 않고
여기서 못 음.
앞쪽에
아,
바보야.
가운데 지금 봐봐.
그러면 알아서 꺼지는 안전장치가
파란선이 가운데 거거든. 이거 잘 봐봐.
아니, 이 플러스 선이
있으니까. 줍줍.
어?
약하게
어, 뭐가 좀 더 사라져.
아, 가운데 거를 플러스로 이거를 그냥 깎아주자.
왜, 아, 이거. 티가 안 나는데?
아니, LED 선 자체를 이렇게 세 개 일자로 자르는 거야. 이 라인을 바꿔야 LED 쪽을
셀수 이러면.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음.
그 사이에 세 개 다.
네,
중간에 5에 7 껴보라고.
손이 그게 뭐 마지막.
존나 쓰고.
손 그렇게 돼 있는데 마이너스.
나 터질 뻔했어 방금. 맞아.
야, 지금 그거 하얀색이어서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제일
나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봐봐.
맞아.
어. 나도 이렇게 하고 있어.
잘 되셨나요?
제일 예.
네? 잘 되나요, 여러분?
네.
예.
나도 이거 하얀색으로 하잖아.
좋아.
그럼 개세죠.
그것도 좀만 더 조그만 가운데 살짝만
봐봐.
탄다고 탄다고.
중간 좀 조심해서 하십시오. 예, 잘못하면 터져요.
너한테 진짜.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좋아. 이거 뭔가? 이거 좋아하는 거.
그냥 아, 다 뽑힌 거구나.
지금
너무 재미다.
돼?
화면 볼까요? 그림이 좀 작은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얘가 최대 저항이 너무 없으면 다이오드에 들어가는 전류가 너무 많아서 전류가 꽝 하고 터져요. 그죠? 전구가 터질 수 있어요. 반대로 연결했을 때도 얘는 어두울 때까지는 괜찮다가 이렇게 하면 다 터지는 거예요. 밝아지다가. 그러니까 가변저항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되는 거죠. 225옴을 어딘가 연결해주면 좋겠죠? 자, 225옴 찾아서 연결 한번 해볼까요, 우리?
225.
220 혹은 205옴. 자, 205옴이나 250을 220을 사용하면 적어도 LED가 터지는 일은 막을 수 있는 거죠.
일반.
가변저항을 쓰더라도. 그래서 저항을 하나 이제 붙여주십시오.
왜 안 돼? 응? 왜 안 되지?
맞잖아? 맞는 것 같아. 안 돼요?
오른쪽이 빨간색인 거.
응?
오른쪽이 빨간색.
뭔 소리야?
위에
왼쪽 건데? 왼쪽 건데?
하나는 원더진 거고 하나는 빨간색.
혼자 돌아다니는
아, 왼쪽이 얻어진 거. 처음에 터졌어.
응.
아무거나 해도
에러가 왔네.
손에
응.
별거 없는데.
잘 되나요? 네? 220 잘 연결하면, 자, 안 된 사람들은 이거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요선 여기다 바로 연결했죠? 요거 이만큼 빼고 저항 하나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터지지 않겠죠? 얘는 터져도 얘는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그죠? 그쵸? 예. 이렇게 해서 저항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상. 안 된 사람들은 지금 수정을 좀 하시고, 바뀌지 않아. 안 나오네. 그죠? 예, 굉장한 차이가 있죠. 이게 시뮬레이션만 이러는 게 아니라 실제 가변저항 max로 돌려놓고 LED 딱 잘못 연결하면 그냥 빡 하고 한순간에 나가는, 절대 터지지 않죠. 그죠? 뜨거워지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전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뭘 붙이는 게? 저항 붙이는 게. 그러니까 이 회로는 실제로 맞아요? 틀려요? 이렇게 하면 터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가전제품 붙여놓으면 여기 붙여놓은 건 전부 다 아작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꼭 뭐가 있어야 돼?
저항.
저항 하나 있어야 되는 거지. 그죠?
일반 저항 하나 있고, 예, 반드시 LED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가변 저항은 지금 보니까 이 화살표의 의미가 좀 다르죠. 그죠? 예, 얘는 입력으로 들어온 걸 이렇게 돌려서 다시 내보내는 거라서 여기서 시간이 걸리는 거고, 여기에서 이렇게 붙어 있으면 나가는 걸 다시 돌려가지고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네 마리가 쭉 가다가 여기 걸리는 거지. 그죠? 문이 딱 열리면 한 마리는 일로 가고 하나만 먼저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다시 돌아올 때 그 다음에 다시 한 마리가 가고 다시 또 한 마리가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전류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류의 양을 조절하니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가 스피커 볼륨 조절하는 데 사용되는 거죠. 스피커 볼륨 조절은 무조건 가변 저항이 사용이 됩니다. 아시겠죠? 스피커 볼륨 조절하고 라디오의 주파수 조절하죠. 그죠? 자동차에 보면 요즘은 자동차밖에 없으니까 자동차에 이렇게 막 레버 돌리잖아요. 거기 있는 모든 레버가 지금 여러분 쓰는 그 레버예요. 예. 딱 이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뜯어보면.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변 저항에서 그러면 도대체 얘가 값이 얼마가 들어가면 불이 켜지고 불이 꺼지는지 궁금하잖아요. 그죠? 가변 저항의 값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실제 값을 읽을 수 있습니다. 실제 값을 읽어야 돼요. 읽기. 그러면 여러분 스위치 그 푸시 버튼 과제했죠?
네.
그죠? 예. 걔 할 때 버튼 누르는 건 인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입력으로 받아들여야 되죠? 그쵸? 얘도 read로 읽어야 됩니다. Read. 근데 버튼처럼 딸깍딸깍 거리는 게 아니죠, 지금. 어떻게 움직이지? 레버를 돌리죠? 아까 그려놓은 거 없어졌는데 여기 있는 요 레버가 이렇게 붙어 있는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 레버를 돌리면 얘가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경계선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알 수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딸깍딸깍은 이렇게 딸깍딸깍해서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끝없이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움직이니까 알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도 읽어야 되긴 하겠지. 그지? 그쵸? 그래서 요런 가변저항, 그 다음에 대부분의 센서는 얘네들은 아날로그입니다. 아날로그. 우리가 그 전에 스위치 같은 거 누른 건 디지털이에요. 이건 펄스 형태로 나타나니까 처리하기가 쉬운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할 것들, 가변 저항 지금 하는 거, 그 다음에 센서 오늘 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부분의 것들은 다 아날로그 방식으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아날로그 신호가 아두이노로 들어오는 거고, 그 아두이노로 들어온 그 신호의 값을 변환해서 혹은 매핑한다고도 하는데, 그 매핑해서 그 값을 표현하는 거죠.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시간상 저 시계로 4시에 다시 하겠습니다. FND 안 됐던, 아까 FND 뜯었던 사람들은 다시 연결해 주시고.